말레이곰. 친구들 안녕. 어서 와요. 오늘 우리는 아주 귀여운 친구를 만나볼 거예요. 친구들이 궁금해할 것 같으니 빨리 소개할게요. 나와주세요, 말레이곰.
안녕 친구들, 내가 바로 귀염둥이 말레이곰이란다.
아, 진짜 작긴 하구나. 하지만 귀여운 건 모르겠는걸. 생긴 게 곰이라기보단 덩치가 큰 개 같은걸. 얼굴에 주름이 불독을 닮은 것 같기도 하고.
말레이곰은 곰 중에서 가장 작은 곰이래요. 몸 길이가 약 1m, 무게는 80kg 정도인데 우리가 알고 있는 큰 개들도 거의 그 정도의 길이와 무게가 나가니까 큰 개들과 덩치가 비슷하긴 하죠. 말레이곰은 수컷이 암컷보다는 조금 더 크고 몸은 튼튼하고 주둥이가 짧아요. 몸 밑갈은 검은색 또는 암갈색이고 가슴에 흰색 또는 오렌지색으로 된 초승달 모양의 고리무늬가 있답니다.
우리는 꿀을 좋아하고 작은 곤충을 좋아하는데 그래서 꿀을 호로록 잘 먹을 수 있게 혀가 아주 길단다.
또 말레이곰은 따뜻한 나라에서 살면서 먹을 것이 많기 때문인지 겨울잠을 자지 않는 곰이랍니다.
우리는 털도 아주 짧아. 따뜻한 나라에선 긴 털이 필요 없거든. 우리 가슴을 잘 보면 아까 말한 초승달 모양의 오렌지색 무늬가 있는데 전설엔 이 무늬가 태양을 상징한다고 해서 우리를 태양곰이라고 부르기도 하지. 내 무늬 어때? 멋지지?
오늘은 곰 중에서 가장 체구가 작은 말레이곰을 만나봤네요. 자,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동물 친구들 만나보기로 해요. 친구들 안녕. 말레이곰.